멀록 아직도 깽판 쳐지냐고요? 예. 정말 죄송합니다만 무한 레벨업? 이거 오무 잘하면은 무한 레벨업 가능하겠는데요? 아, 그니까 이게 균류 삭제도 아니고 그냥 아제라이트를 두 번 발동합니다를 다시 예전으로 롤백을 했어야 돼.
일곱 명의 새 얼굴. 마... 작은 친구여도 꿈은
난 모르겠다. 아이 뭐야, 씨, 에라이 멀록 살아있네. 아, 야다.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멀록 타락하고 말 것이다. 젠장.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아, 오무 불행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경품에서 막 동전 같은 거 나올 수 있어가지고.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자, 동전이 안 나왔죠. 그럼 당황하지 않고 좋은 흐름 주사위 무료별로 이 코 주문을 뽑아요. 마지막이라도 나와줘서 아리가또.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혼돈이 아리가또. 어, 맞아 맞아. 동전 뽑았다 생각해. 좋아. 이게, 이게 오히려 좋아. 아, 나쁘지 않아. 토큰까지 나와가지고 오히려 좋아.
지휘관님은 정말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단단히 준비해왔어요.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토큰의 악마.
탁월한 선택이야.
무한 레벨업의 악마.
다음엔 누구를 만나게 될까?
무한 레벨업의 악마! 아, 투자 써놓을걸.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좆됨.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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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비상. 작은새님, 패치 후에 무슨 덱이 좋나요? 멀록이요. 미안해 미안해.
수분을 보충해 승리.
여전히 사기라 미안해. 근데 일단 육 렙까진 좀 오바고요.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clears throat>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안녕.
안녕. 안녕. 지지. 게임 끝! 다운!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이건 뭐 파밍도 되고 필드도 세고 게임 끝났죠? 아, 이거 산호초 탐험가에서 니우짜오 나오고 이게 무슨 일이고. 근데 멀록 엑조디아가 이번에 더 좋아진 게 뭔지 아세요? 점꺼먹이 멀록 이외 애들한테도 버프가 들어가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인상 깊은 승리였어.
그러니까 버프가 아니라 전함이 발동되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와.
그게 진짜 레전드. 어? 야, 이거 진화 좀 맛있어 보인다? 동물교감자 버프 지금 세긴 하네. 고민이 좀 되네요.
내 소중한 나가들. 필멸자는 방해할 수 없다.
뉴짜오! 신짜오!
주문 강화. 어, 비술사까지? 아, 달달합니다. 그냥 달달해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What? 아! 아! <laughs> 오이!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영원 성장이 맴돈.
걱정 마. 역전의 시작은 다 이런 거니까.
야, 이번 판 그냥 한번 감히 멀록을 거슬러 보자. 멀록을 거스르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 중매 많아가지고 한 바퀴 더 돌아. 나이스. 성장 good. 어, 일단 지금 내실 너무 잘 다졌다. 돈 복사도 되는데 필드 강화도 계속되는 그런 필드를 만들어버렸어. 너무 멋있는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서 덱을 하나하나씩 바꿔 가시면 됩니다. What? 어. 아니, 감히 멀록 덱을 거슬러 보겠습니다. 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니요. No no 멀록 갑니다. 멀록 하지 않습니다. 멀록 사지 않습니다. 나이스 동전 파밍 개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널 승리로.
저주조차 우릴 막을 순 없다. 내 발밑에 부선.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이 물에서 싹 꺼져라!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근데 오무만 가능한 초fast 레벨업으로 육 렙 개빨리 찍어가지고 뭐 그냥 그냥 나오는 거야. 뭐 아쉽게 된 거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나중에는 융합체를 두 개 써요. 나중에는. 근데 지금은
널 승...
꿈꾸는 건 자유죠. 쌉니다. 싸요.
쌉니다. 싸요.
밀물과 썰물, 밀물과 썰물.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오오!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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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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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러면 아 신록지기 형을 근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보내주는 게 근데 맞긴 해. 아, 아 근데 한, 한 턴만?
황금을 노려.
한, 한 턴만? 교감자 황금도 좀 중요하고요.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아, 아니. 이 미친 날먹이 악마 뭐야! 니우짜오! 응, 신짜오 형이야. 날먹 정성하는 역시 이거 이거 신짜오.
또 이겼어?
와우.
대박이야.
아, 근데 잠깐만, 토림 멀록덱이네? 허...
쌉니다. 싸요.
아, 토림이 모르글이라서 테스가 저렇게 훔쳤구나.
어둠 속에서 공격한다.
놈들의 도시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돈이 없어.
방금 reroll에서 백육십, 육십 손해본 거 아님.
인상 깊은 승리였어.
왜죠? 아, 무종족이 좀 많았어요? 아, 제가 거기까지는, 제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근데 웬만해서는 다 아다리 맞을 텐데. 질풍도 바르고 싶고.
내 소중한 나가들.
멀록. 악마 있고. 아이, 몰라. 대충 해 그냥. 모르겠다. 기계를 쳐내는 게 맞지 않냐고요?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기계 근데 천보까지 발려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주문 강화도 계속 해줘서 못 참겠는데. 야 이놈아, 멀록 너프 쳐먹었으면 하지 좀 마라.